수학에서 구하다. 수달.
자, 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직선을 그을 때 만들 수 있는 교점의 개수를 최대, 최소 구하라. 한 평면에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직선. 자, 이거는 이렇게 그려봐요. 다섯 개의 직선을 그렸어요. 가장 많이 만들 수 있는 교점을 제가 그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만들 수 있는 교점의 개수 중에 가장 작은 거는 다섯 개가 이렇게 다 평행한 거. 빵 개. 두 개 더하면 십 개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어려워요. 이 말이 어려워요. 다섯 개의 직선을 그릴 때 만들 수 있는 최대 교점은 그려보면 뭐 처음에는 뭐 이렇게 그릴 수 있지만, 응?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그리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이 그림 자체를 알아두세요. 어떻게 그리냐면 이렇게 무슨 텐트처럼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나, 이쪽에서 이렇게 하나 해서 제일 많이 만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그려본다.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네 개의 직선이 네 개의 직선과 한 개의 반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생기는 맞꼭지각의 개수. 자, 직선이 만나서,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서, 한 점에서 만나, 만나 생기는 맞꼭지각 개수, 개수, 맞꼭지각의 개수, 개수. 보세요. 이렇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가지고 맞꼭지각의 개수는 한 개, 또 이렇게 두 개, 두 개죠. 세 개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자, 이거 한 개, 그 다음에 요렇게 또 한 개, 또 요렇게 세 개, 그리고 또 요렇게도 있고, 또 요렇게도 있고, 그죠? 음. 몇 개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가요? 여섯 개. 네. 이렇게 하는데 이게 헷갈리죠? 점점 많아질수록. 근데 이거를 잘 생각을 해보면, 잘 생각을 해보면, 사실 처음에 생각이 안 나요. 그게 당연해요. 날 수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이렇게 한다라는 거를 방법을 알면 돼요. 방법을 알아둬라. 자, 어떻게 생각하냐면 생각하는 방법, 생각하는 방법, 생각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맞꼭지각이, 자 보세요. 예를 들면 이렇게 세 개가 있었어. 이렇게 세 개가, 세 직선이 있어요. 그러면 이 선, 내가 알고 싶은 요 선, 이 초록색 이 선을 기준으로 어떤 각을 만들려면, 초록색 선을 기준으로 각을 만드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죠? 음. 초록색을 기준으로 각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하나가 있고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각이 서로 막 얘가 상대적인 거, 얘랑 얘랑 짝인 거, 또 얘랑 얘랑 또 누가 짝이죠? 이렇게 이렇게 짝이죠. 이렇게 짝. 이 짝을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음. 그렇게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초록색 선을 기준으로 각을 만드는 방법 순서상이 초록색에다가 다른 파란색 두 개, 두 가지 지금 선이 있잖아요. 초록색 이외에 다른 선. 초록색 기준으로 만드는 방법은 초록색 이외에 초록색에서 출발해서 선에서 시작해서 다른 두, 다른 직선과 각을 만드는 거겠죠. 음. 그럼 그 개수가 자기, 그러면 개수는 초록색 자기 빼고, 자신 빼고, 다른 직선의 개수. 응? 다른 직선의 개수 몇 개겠어요 지금? 지금 선이 세 개였으니까 세 개에서 자기 자신 거 하나 빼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런데 이런 초록색이 될 수 있는 수는 이 세 가지 석에서 지금 초록색 하나를 봤을 때 이렇게 된 건데, 예를 들면 지금 이런 이런 선을 기준으로 생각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또 요 선을 기준으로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경우가 각각 세 가지가 나오죠. 세 가지가. 그래서 여섯 쌍이 나온다. 음, 여섯 쌍이 나온다. 음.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예를 들면 직선의 수가 이렇게 네 가지, 네 개의 직선이, 네 개의 직선이, 네 개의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만날 때 맞꼭지각의 쌍의 수는 자기 거, 원래 자기 거 빼고 네 가지 중에서 어떤, 어떤 하나의 직선이 다른 직선이랑 만나는 어떤 개수는 네 개의 직선 중에서 자기 거 빼고 세 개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각각의 선이 네 개니까 십이 이렇게 되고, 그럼 n개면, n개의 직선이면 한 점에서 만나면, 한 점에서 만날 때 맞꼭지각의 개수 개수는 어떻게 되겠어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렇게 알아두면 돼요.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네 개의 직선이 이렇게 있고 한 개의 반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반직선이 요게 반직선이죠. 요게 요게 반직선. 나머지 네 개의 선이에요. 네 개의 선이 있었으면은 사 곱하기 삼, 열두 개네요. 근데 반직선으로 맞꼭지각이 만들어지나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얘랑 이 반직선과 얘 이렇게 했을 때 이 초록이랑 요 각도랑 지금 반대쪽에 뭐 이런 게 있어갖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없잖아요. 없으니까 반직선은 맞꼭지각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직선 빼고 그냥 직선만 생각하면 결국은 열두 개다. 그래서 답은 열두 개 이렇게 돼요.
자, 이제 면, 면을 한번 볼까요? 면. 지금 정육면체예요. 정육면체. 항상 육면체가 아니라 정육면체면은 적, 정육면체면 정이라는 거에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삼각기둥이 있어요. 이 빗금친 거 말고, 요, 요 빗금친 거 요거 말고, 진하게 생긴 이 뒷부분에 있는 거, 삼각기둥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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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색칠된 거. 음, 저 삼각기둥이 있는데, 모서리 이에프, 모서리 이에프, 저 뒤에 있는 숨어있는 쟤랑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의 개수. 꼬인 위치는 정의가 뭐예요? 정의가 뭐예요? 정의는 암기예요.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거죠. 만나지도 않는데 평행하지도 않는 거죠. 음, 만나지도 않는데 평행하지도 않는 거. 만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만나지 않으면 보통 평행인데 평행하지도 않아요. 보통 만나지 않으면 평행해야 되는데 어떤 선이. 꼬인 위치라는 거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렇게 생겼는데 얘, 얘랑 얘는 지금 평행이죠. 음, 얘랑 얘는 평행이고 얘랑 얘도 평행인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얘는 지금 만나질 않죠. 근데 평행하지도 않아요. 꼬였다 그래요. 꼬였다. 꼬인 위치다. 이런 걸 말하죠. 음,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거. 자, 그러면 이 F랑 꼬인 위치에 있는 거, 쟤랑 꼬인 위치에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쟤랑 꼬인 위치에 있는 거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해야 되니까, 아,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는 평행하죠. 이거 안 되고, 그죠? 요런 거는 만나고, 요런 건 만나고, 얘도 만나고, 얘도 만나고, 얘도 만나고, 얘도, 얘는 뭐예요? 평행이고, 평행이고, 평행, 평행이고, 뭐가 있죠? 그러면은, 아, 요런 선 있네요. 요런 선, 요런 선, 요런 선. 음? 이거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죠? 면의 모서리 면의 개수 두 개, A는 두 개. 그 다음에 면 에이비씨디, 면 에이비씨디와 지금 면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 이렇게 생긴 면이죠. 요 면, 이렇게 생긴 이 면, 이 면과 평행한 모서리의 개수, 평행한 모서리. 얘랑 평행한 거는 뭐 저 뒤쪽에 있는 얘밖에 없죠. 음, 평행한 거는 없다. 에프다. 그러니까 개수는 이건 한 개. 그러므로 답은 이 개 플러스 일 개는 삼이다.
오른쪽 그림같이 오각기둥의 씨이와 에이이가 수직일 때 면, 이 분홍색으로 색칠한 면과 수직인 면의 개수를 구하라. 자, 씨이와 씨이가 어디 있어? 씨이, C와 E, 아, 요거, 요거와 에이이, 아, 요게 지금 수직이다. 이렇게. 음. 수직이면 얘랑 뭐 얘도 이렇게도 수직이고, 그죠? 근데 저 면과 수직인 면, 어떤 면이 있죠? 지금 다, 모든 면을 다 해보죠, 뭐. 요 면은 지금, 이거. 자, 면을 하나씩 해보죠. 요 면은 수직인가요? 저 면과? 수직이죠. 여기 수직이니까. 응. 수직인 거 하나 찾았고. 또, 요 면은, 요 면은 수직인가요? 수직이죠. 그죠? 응. 찾았고, 두 개. 그 다음에 저 뒤쪽에 있는 면, 요, 요 면은, 요 면도 수직이죠. 세 개. 세 개네요, 답은. 그러면 이런 면은 수직인가요? 요, 요런 면, 요런 면, 요런 면. 수직이 아니죠, 이거는. 여기 각도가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요 바닥도. 그리고 요 바닥, 요 바닥면은, 요 바닥면도 각도가 이렇게 있으니까 수직이 아니죠. 음. 그래서 답은 세 개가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수학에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수달 수학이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